한 과목 수업이 끝난 시간, 학생들이 대학교처럼 강의실을 찾아 이동합니다.
어, 지금 아침 조회 끝나고 이제 다른 수업 들으려고 아, 다른 교실로 이동하고 있어요. 과목을 각자가 선택해서 듣고 싶은 과목을 들을 수 있어서 반을 이동해야만 이제 들을 수가 있어요.
청원고등학교는 이천십구 년부터 고교 학점제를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요. 학생들 스스로 시간표를 짜고 학점 운영도 할 수 있죠.
이게 제 시간표인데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과 계열 쪽 진로를 선택을 해가지고 지구과학, 미적분, 물리 같이 이과 계열 과목을 골랐고, 듣고 싶은 문과 과목이 있다면 어, 저 같은 경우는 윤리 쪽에 관심이 있어서 생활과 윤리를 선택을 했습니다.
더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은 언어 매체를 선택했고요. 수학은 이 학년 일 학기 때 수원수투를 끝내고 저는 좀 과학을 좋아해서 좀 이과 쪽 계열을 선택하는 편이어서 기하랑 확통을 선택해서 이번 학기에 기하랑 확통을 끝내고 수능 때 볼 과목을 정할 생각이었고요.
수업이 없는 공강 시간에는 자기 주도 학습을 하거나 교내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 다수가 반기는 분위기입니다.
대학처럼 여러 과목이 더 개설될 수 있어서 학생들이 다른 학교에 비해 고교학점제 덕분에 여러 가지 과목을 자신의 진로와 관련해서 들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것 같고.
각 교과별로 알맞은 그런 수업 기자재나 자료가 다 교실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, 그 교과별로 알맞은 수업을 진행하기에 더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.
선택 과목을 확대하기 위해 선생님들은 부쩍 바빠졌습니다. 챙겨야 할 업무도 한두 가지가 아니죠.
다양한 과목이 개설이 되다 보니까 선생님 한 분당 가르쳐야 하는 과목 수가 많아진 것이 사실입니다.
선생님들은 학기마다 수업을 개설하고 교재 연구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비대면 강의를 위해 동영상도 직접 촬영하죠. 그만큼 고민도 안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선택을 하게 될 때 아, 많이 선택을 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소수 과목들이 조금 존재를 합니다. 그런 경우에서는 저희 담당 교사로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, 어떻게 더 많이 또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은 제 몫이 되겠지만 어, 그런 걸 조금 더 학생들이 더 선택을 좀 할 수 있게끔 해, 해주는 어떤 제도적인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정해진 교실에는 과목에 맞는 첨단 기자재가 설치돼 있습니다.
펜을 공책에 쓰면 그 공책에 쓴 게 선생님하고 학생들이 같이 보는 칠판에 전송돼서 어떻게 쓰고 어떻게 풀이했는지 다 같이 볼 수가 있어요.
어려운 수학 문제도 대화형 칠판을 통해 풀이 과정을 공유하죠.
마이너스 일이랑 사죠. 예, 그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런 식으로 묶어놓은 겁니다. 다들 잘했죠? 어, 이, 삼, 오, 칠, 십일 이렇게 이, 삼, 오, 칠, 십일 이렇게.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과목 특성상 학생들이 푸는 모습을 보는 게 좀 중요한데 그거를 항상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요 앞자리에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지금 어떻게 풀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좀 편리한 것 같습니다.
다른 친구들의 풀이랑 저의 풀이를 좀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점이 네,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새로운 수업 환경에서 출발하는 고교 학점제. 기대와 우려라는 상반된 시선 속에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